임영웅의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근 미스터트롯2 복귀 소식에 임영웅과 톱6위 팬들은 열광했습니다. 팬들은 이번 시즌 2위 새로운 역할로 임영웅의 출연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 측근은 TV조선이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내는 본관 건물에서 진행된 미스터트롯 2위 1차 예선 녹화 날짜를 확정했다고 전했습니다. 미스터트롯 2 심사위원 명단은 요즘도 네티즌들의 큰 관심사다. 첫날 미스터트롯에 출연했던 MC 김성주는 시청률로 프로그램의 성공을 거뒀다며 임영웅은 KBS, MBC, Mnet 등에서 영향력을 발휘했다며 이번 프로그램에 출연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MC 김성주는 미스터트롯 2 촬영 중 임영웅의 출연을 언급했지만 임영웅 소속사 측은 아직 확정하지 않았습니다. TV조선 관계자에 따르면 임영웅은 시즌2 미스터트롯 2에 초청받은 첫 멤버입니다. 임영웅은 2020년 미스터트로트 우승자이기 때문에 TV조선 측으로부터 이 초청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진 뒤 임영웅이 미스터트롯 2 출연을 놓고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이전에 TV조선은 1년 6개월 동안 톱6로 활동하면서 임영웅을 나쁘게 대했다는 임영웅의 팬들의 항의를 받았습니다. TV조선 이전 프로그램에서 임영웅과 김희재의 모습을 잘라냈다는 점도 잊지 않았습니다. 임영웅의 소속사는 TV조선, MC 김성주 측의 제의에 대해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은 앞으로 새 예능 프로그램 출연 스케줄이 많고 연말 드라마 카메오 출연까지 해서 미스터트롯2 심사위원으로 나서기가 힘들다. 한편 임영웅은 TV조선 제작사가 나머지 톱6 멤버들에게 제의를 하지 않아 실망감을 표시하기도 했습니다. 임영웅은 또 TV조선이 김희재나 이찬원 같은 멤버들을 심사위원으로 참여시킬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가수 임영웅이 팬앤스타 트로트 남자 72주 연속 1위를 달성하며 넘버원 인기를 이어갔습니다. 임영웅은 6월 20일부터 6월 27일 낮 12시까지 팬앤스타에서 진행된 6월 4주차 트로트 남자 인기 랭킹 투표에서 2653만 4,991표를 획득해 1위에 올랐습니다. 오늘의 소식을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